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요, 현대자동차의 LF소나타 2.0 스타일 등급의 차량이고 2015년식 58,000km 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일단 외관 상태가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여러분 외관 상태 이렇게 보셨죠? 색상은 검정색이고 이게 무사고 차량이지만 이쪽에 위에 본넷에 단순 교환이 이렇게 있다는 거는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앞에 엠블럼부터 전체적인 그릴 보시면요, 네, 관리 상태 최상을 유지하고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그리고 여기 헤드라이트 부분, 여기 아래 안개등 보시면 네, 전반적으로 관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앞에 휀더부터 이 측면부 이 캐릭터 라인 쭉 찍어주시면 네, 문콕, 장기스 하나도 없고요. 그리고 썬팅은 조금 연하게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 90% 정도 남아있고 16인치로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이고 타이어 휠 전반적으로 깔끔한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 타이어 트레드 90% 이상 남아있고 뒤쪽 휠도 엄청나게 깔끔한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 후면부 보시면 네, 썬팅적인 부분 네, 뭐 까지거나 울룩불룩하거나 그런 것도 없고, 그리고 뒤쪽 라인도 검정색인데도 불구하고 관리 상태 최상을 유지하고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후면부 공간, 네, 이렇게 보시면 전반적으로 엄청나게 깔끔하고 관리 상태 최상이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 킷, 이렇게 공구 삼각대 알맞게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후방 카메라, 그리고 이쪽에 후방 센서 이렇게 알맞게 되어져 있고 전반적으로 정말 관리 상태, 연식 대비 키로수도 너무 짧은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 테일 램프부터 이 측면부, 이 캐릭터 라인 쭉 찍으면 외관 상태 너무 훌륭하고 조금 잔먼지만 이렇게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2열 공간 보실게요.
네, 뒤쪽 진짜 훌륭하고요. 바닥 네, 완전히 깔끔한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외관은 여기까지 봤고 안쪽으로 뿅 들어가 볼게요. 안쪽에 들어왔고 키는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키로 돌리는 형식이고 네, 시동 소리 너무 좋죠. 시동 키자마자 이렇게 잔잔하게 엔진 소리가 들리는 차량입니다. 여기 키로수 보시면 58,686km 탄 차량이고요. 앞쪽에 보시면 여기 일반 블랙박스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여기 일반 룸미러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내비게이션이 이렇게 매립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네, 후방 카메라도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이렇게 에어컨, 네, 뜨거운 바람, 차가운 바람, 네, 이렇게 온도 조절 다 되는 완벽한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쪽에 양쪽에 열선 이렇게 3단으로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네, 컵홀더도 되게 깔끔하고 그 다음에 수납 공간, 네, 콘솔 박스도 되게 깔끔하게 이렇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스티어링 휠 보시면요, 여기 사용자 설정 버튼, 여기 뮤트, 여기 모드, 여기 볼륨 조절 기능 다 완벽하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봤을 때 네, 진짜 관리 상태 최상을 유지하고 있고 연식 대비 짧은 키로수를 갖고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쪽 공간은 다 받고 내려서 엔진룸 한번 보실게요. 네, 지금 나와서 이렇게 엔진룸 보는데 엔진 소리 너무 조용하고 완벽하게 들리고 이렇게 일정하게 들린다는 거, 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쭉 한번 찍어주시면 네, 관리 상태 최상을 유지하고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네. 마지막 외관 디자인 엔진룸 같이 보셨고요. 마지막 스펙은 여기 이렇게 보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이 무사고 차량이지만 이쪽에 단순 교환 하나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 정말 연식 대비 짧은 키로수 그리고 병적 관리한 그런 차량이라서 꼭 추천드립니다. 정말 저렴한 가격에 이 차량 구입하실 수 있는 기회니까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요, 여기 박경은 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허위 없는 그날까지 최고를 최선을 다하는 그런 박경은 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